안녕하세요. 그린홈즈 유팀장입니다. 분양가 추가 인하하고 분당으로 우회도로가 있어서 빠르게 진출입하실 수 있는 광주시 신현동 전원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. 언덕 없는 완전 평지에 위치해 있고요. 대형 루프탑 테라스 프라이빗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. 일 층에 방이 있고 방들이 다 떨어져 있어서 부모님과 합가하시거나 성인 자녀와 거주하시기도 좋겠습니다. 도보 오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, 자차 삼 분 거리에 초중학교, 마트, 상가 등 생활 인프라 잘 되어 있습니다. 자차 오 분이면 우회도로 통해서 분당 진입하실 수 있겠고요. 자차 십오 분이면 판교역, 대형병원, 백화점 등 가실 수 있겠습니다. 구조는 방 네 개와 욕실 세 개, 기반시설은 도시가스, 상하수도, 개별정화조입니다. 총 일곱 세대 중 자녀 두 세대 남아있고요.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. 다른 타입 영상 마지막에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촬영 세대는 대지는 백십일 평에 도로지분 열일곱 평 포함되어 있고요. 건평은 육십 평입니다. 자동문 설치되어 있고요. 지상주차로 두 대 주차하실 수 있겠습니다. 분양가는 인하해서 팔억 구천만 원입니다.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. 전실입니다. 신발장 여섯 칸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씨씨티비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중문은 삼연동 자동문으로 되어 있고요. 들어오시면 바로 주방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십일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. 다이닝 공간 같이 쭉 일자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엘지 오브제 빌트인으로 냉장고, 냉동고, 김치냉장고 되어 있고요. 식탁자리 육 인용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나오겠습니다. 자, 식기세척기와 싱크볼, 인덕션, 환기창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이쪽으로 보조주방 이렇게 환기창과 함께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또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. 세탁실 이 층에 별도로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마당 쪽 보시면서 주방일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
거실입니다. 거실창 기준으로 동향입니다. 마당 쪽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, 거실 주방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는 픽스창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주차장 쪽과 마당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전체적인 거실 널찍하게 화이트 톤으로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. 거실과 주방, 다이닝, 보조 주방까지 보셨고요. 또 일 층에 방이 있어서 부모님과 합가하시거나 했을 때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. 계단 없이 바로 오실 수 있겠습니다. 방 옆에 바로 욕실이 있어서요. 공용 욕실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환기창, 샤워부스 별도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변기와 세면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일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. 이쪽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방 사이즈 충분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. 붙박이장 여섯 칸 시공되어 있습니다. 자, 일 층 계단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계단 옆쪽으로 이렇게 창고 공간 되어 있습니다. 환기창도 되어 있고요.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일 층 구조는 거실, 주방, 다이닝, 보조 주방과 방 하나, 욕실 하나 되어 있었고요. 이렇게 픽스창 계단 중간에 되어 있습니다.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. 양쪽으로 이렇게 분리해서 방 두 개 되어 있고요. 주 생활 공간이 이 층이니까 이 층에 세탁실이 있어서 더 편하실 것 같고요. 복도 이렇게 길게 되어 있고 안방 분리해서 생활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안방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. 자, 침대 헤드 자리로 보시면 되겠고요. 위쪽으로 픽스창 되어 있고 앞쪽으로는 환기창과 베란다 공간 되어 있습니다.
자, 안방의 드레스룸입니다. 일단 이쪽으로 붙박이장 여덟 칸 시공되어 있고요. 공간 충분히 넓어서 이쪽에 추가 붙박이장 충분히 시공하셔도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. 이쪽에 파우더 공간 되어 있고요. 자, 안방의 부부 욕실입니다. 이쪽으로 세면대 크게 되어 있고요. 반대쪽으로는 욕조와 샤워부스, 비데 환기창 설치된 모습입니다. 드레스룸이 이쪽에 여유 공간이 충분히 널찍하게 잘 되어 있어서요. 옷 많으신 분들도 추가로 붙박이장이나 시스템장 시공해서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안방 모습 보셨고요. 안방 입구 쪽에 이렇게 바로 베란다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. 길게 베란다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. 입구 옆쪽으로 이렇게 선반장으로 낮은 장 다섯 칸 되어 있습니다. 일 층에 부모님 거주하시고 이 층에 아이들하고 같이 이렇게 거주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이쪽에도 선반장 되어 있고 환기창과 세탁기 놓는 자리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중간에 베란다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. 이쪽도 베란다 이렇게 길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안방 베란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. 이 집의 총 세 번째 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이쪽 방도 붙박이장 여섯 칸 시공되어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 방마다 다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이 층의 공용 욕실입니다. 이 집의 세 번째 욕실로 보시면 되겠고요. 또 환기창과 샤워부스 되어 있고 변기와 세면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
이 층의 세 번째 방, 이 집의 네 번째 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양쪽으로 창 나와져 있고 방 사이즈 큼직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이 층에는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, 드레스룸, 베란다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었고요. 이제 마지막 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그리고 중간에 환기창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삼 층에는 이렇게 작은 보조 싱크대 되어 있어서요. 루프탑 테라스 활용하실 때 좋겠고, 작은 냉장고 이렇게 두셔도 되겠습니다. 삼 층에 대형 테라스입니다. 집 전체를 다 테라스로 활용하기 때문에 엄청 크게 삼십 평 정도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. 여기에 뭐 어닝이나 이런 거 치시고 테이블, 텃밭, 아이들 놀 수 있는 수영장 이런 거 설치하셔도 충분히 활용도 높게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. 이쪽에도 넓게 테라스 이렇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고요. 이 영상의 마지막에 다른 타입 같이 첨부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